네, 이 시간에는 중삼 동아 윤정미 핵심 어휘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cting, 연기, 연극. Add, 덧붙이다, 첨가하다. Advantage, 이점, 장점. Disadvantage, 이, 어, 단점. 반의어입니다. Again, 다시. Antique, 골동품인, 명사로는 골동품. Attach, 붙이다, 반의어 detach, 떼다. Broken, 부러진, 깨진, 고장난, 동사로는 break. Century, 세기, 백년. Charge, 요금 등을 청구하다. Cheaply, 싸게, 저렴하게, 형용사로는 cheap, 싼. Congratulation, 축하 인사, 동사로는 congratulate, 축하하다. Dealer, 판매업자, 중개인. Deal, 취급하다. Disappointed, 실망한, 낙담한. Disappoint, 동사로 실망시키다. Elect, 선출하다, 선택하다. Choose, 유의어입니다. Excited, 신이 난, 들뜬, 흥분하다. Excite, 흥분시키다, 동사. Favor, 호의, 친절한 행위, 부탁. Final, 마지막의, last. First, 우선, 맨 먼저, 첫 번째의. Flu, 독감, influenza. Furniture, 가구. Knock, 두드리다, 노크하다. Lie, 거짓말하다. Lied, lied, 거짓말. 네, 여기까지 핵심 어휘 절반 살펴보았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다시 연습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